네, 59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내 아내와 나는 돌아가며 요리를 한다. 이런 말인데요. 우리가 교대로 돌아가면서 어떤 행동을 할 때 이런 거를 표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이거는요. My wife and I take turns cooking 이렇게 쓰면 돼요. 여기에서 take turns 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take turns doing something이라고 하면 교대로 차례로 돌아가며 무엇 무엇 무엇을 한다 이런 말이에요. 물론 뒤에 나오는 doing something은 뭐 생략 가능하겠죠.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그냥 교대로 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 때는 we take turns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그래서 내 아내와 나는 돌아가면서 요리를 한다. 그러면 my wife and I take turns cooking. My wife and I take turns cooking. 그렇죠? Turn 뒤에 s 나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문장. 아, 미안해. 나 금요일에 못 갈 것 같아. <laughs> 이런 얘기 우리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럼 못 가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I'm sorry, I can't make it on Friday. 우리가 못 가다 그러면 뭐 come, go 이런 거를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 영어에서 make it을 되게 많이 써요. 여기서 make it은요, 뭘 만들다가 아니라 모임 등에 가다, 참석하다 라는 말이에요. 좀 신기하죠? 예, 그래서 I'm sorry, I can't make it on Friday 이렇게 쓰시면 돼요. I'm sorry, I can't make it on Friday. 자, 세 번째 문장. 우리는 동갑이다 라는 말인데요. 네, 이것도 되게 많이 쓰겠죠? We are the same age. We are the same ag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우리가 뭐가 똑같다고 할 때에는 항상 the same이라고 써요. Same은 항상 the랑 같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나이이다 이렇게 쓸 때에는 we're the same age. 예, 이것도 많이 쓸 법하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그녀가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는 거야? 라는 말이에요. 뭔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어요, 그녀가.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한테 야, 쟤 왜 저래? 왜 지금 저렇게 걱정하고 있는 거야? 뭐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요. What is she worried about? What is she worried about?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에서 be worried about 이게 하나의 표현인데요.
여기서 worried가 동사의 과거형 이런 게 아니라 형용사예요. 그렇죠? 끝에가 뒤가 이제 ed로 끝난다고 항상 동사의 과거형은 아니죠. 그래서 be worried, 걱정된 상태이다. about something, 뭐뭇에 대해 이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비동사는 기본적으로 동작이 아닌 상태 동사예요. 그래서 worried한 상태다. 지금 이런 말인 거죠. 지금 여기서 is로 쓰였으니까 현재형으로. 그래서 what is she worried about? 자, 여기에서 하나 조금 말씀드릴 게 이 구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문장은요, 원래는 평서문은 이랬을 거예요. She is worried. 그러면 그녀는 지금 현재형을 썼으니까 is를 썼으니까 지금 걱정된 상태이다. 그 다음에 about something, 무엇 무엇에 대해 이런 걸 거예요. 그쵸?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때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그냥 땡기면 돼요. 그래서 she is가 is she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뒤는 그대로 가죠. 예, is she worried about something 이렇게. 뭐 그래서 is she worried about her daughter? 그러면 딸 때문에 걱정이야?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 물결 표시 있는 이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알고 싶어요. 그러면은 궁금한 거를 의문사를 달고 영어에서는 맨 앞으로 보내요. 그래서 what 하고 뒤는 똑같아요. 예, what is she worried about? What is she worried about? 그래서 끝에 전치사로 끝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갔기 때문에 끝에 이렇게 덩그러니 홀로 남은 거죠. 그쵸? 그래서 영어에서는요, 주어 앞으로 is 이런 동사, 그 앞으로 또 what 이런 의문사가 왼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덧입혀지면서 만들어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제일 궁금한 게 앞에 의문사로 오는 경우가 또 있고요. 그래서 what is she worried about? What is she worried about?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마지막 문장도 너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라는 거예요. 이것도 Who are you waiting for? Who are you waiting for? 이것도 원래는 이거죠. You are waiting for겠죠? You are waiting. 그러면 우리가 비동사 ing니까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죠? We are waiting. You are waiting. 너는 기다리고 있다. For someone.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람을 누구 모르니까 who 쓰고 비동사가 이제 동사니까 주어 앞으로 빼면 되고요. 뒤는 그대로 쓰면 되죠. 그래서 who are you waiting for? 예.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전치사로 끝나는 의문문에 대해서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영어에서 의문문을 만들 때에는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 방법이 갈리는데 딱 봤을 때 동사가 비동사가 있다. 그러면 주어 앞으로 땡기면 돼요. 네.
네, 그러면 한 문장씩 돌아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내 아내와 나는 돌아가며 요리를 한다. My wife and I take turns cooking. My wife and I take turns cooking. 미안해, 나 금요일에 못 갈 것 같아. I'm sorry, I can't make it on Friday. I'm sorry, I can't make it on Friday. 우리는 동갑이다. We are the same age. We're the same age. 그녀는 무엇에 대해 걱정하는 거야? What is she worried about? What is she worried about? 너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Who are you waiting for? Who are you waiting for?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